샤쿠라스가 아몬의 적으로 들끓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버티고 있는 게 탈레마트로스 남서쪽 지역인데 그것도 지금 위태롭습니다. 우리 동족들을 대피시켜야 하는데 발사대가 저그 감염에 더럽혀졌습니다. 지상 병력만이 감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발사대의 감염을 제거하면 행성 차원로를 통해 우리 함선을 안전하게 대피시킬 수 있습니다.
발사대의 감염을 제거하겠소. 그대의 동족은 살아남을 것이오, 대무. 약속하겠소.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가주.
그대는 이 전투에서 제 암흑기사단의 도움이 필요할 겁니다. 그들은 보복당할 걱정 없이 어둠 속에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나는 환영일 뿐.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명령에 따르겠다. 나스페루 우나달. 공허의 힘으로.
아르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공허 분쇄자입니다. 신이시여, 놈이 차원로를 노리고 있습니다.
카락스, 아둔의 창의 무기 시스템 중 사용할 수 있는 게 있나?
궤도 폭격을 가동했습니다. 대상을 지정합니다.
분쇄자가 약해졌다. 전사들이여, 가서 놈의 숨통을 끊어라.
어둠이 꿈틀댄다.
이제 아둔의 창의 명령창에서 궤도 폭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발사대의 감염을 제거하지 못하면 이 모든 게 헛수고다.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나는 환영일 뿐.
이 보관실에는 도시의 마지막 비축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걸 손에 넣으면 다가올 싸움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재미있군. 공허의 힘으로.
수정탑을 추가로 건설해야 합니다. 수정탑으로 보급품을 확보하고 새로운 전사들을 훈련할 수 있습니다.
내가 왔노라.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환영일 뿐. 재미있군. 공허의 힘으로.
조심하십시오. 저 포자 촉수와 감시군주는 우리 암흑기사의 움직임을 탐지할 수 있으니 먼저 처치하십시오.
제법이군. 명령을 따르겠다. 공허의 힘으로. 재미있군. 나는 환영일 뿐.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공허의 힘으로. 재미있군. 제법이군. 나는 환영일 뿐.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명령을 따르겠다. 가투. 제법이군. 어둠이 꿈틀댄다.
데모보라준, 첫 번째 발사대를 확보했어. 대피를 계속 진행하시오.
재미있군. 나스페루 우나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가투. 제법이군. 나는 환영일 뿐.
방어 병력을 강화해라. 저그가 우리 연결체 지점을 향하고 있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흥미롭군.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무도 모르게. 엘라쿠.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좋다. 심판의 시간이다. 흥미롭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두 번째 발사대를 확보했어.
잘하셨습니다. 발사대 중 절반에서 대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좋다. 흥미롭군. 심판의 시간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두 번째 분쇄자입니다. 차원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택이군. 좋다.
분쇄자를 제거했다. 발사대를 정화할 좋은 기회다.
현명한 선택이군. 지금은 따르겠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엘라쿠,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현명한 선택이군.
저그가 이 지역의 방어를 엄청나게 강화했습니다. 궤도 폭격이 방어선을 무너뜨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아무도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공허의 힘으로.
동력이 공급되지
어둠 속
난 어둠의 길을
벨라쿠.
광명을 입었노라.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제법이군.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또 무엇을 원하는가? 심판의 시간이다.
공포는 환상이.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아무도 모르게. 좋다. 그대로 이루어지리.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감염을 경화했어. 이제 남은 발사대는 하나요.
다 현명한 선택이군. 아무도 모르게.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전투가 펼쳐졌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흥미롭군. 현명한 선택이군. 심판의 시간이다. 좋다. 아무도 모르게. 그대로 이루어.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흥미롭군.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좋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마지막 태양석 에너지를 회수합니다. 우리 병력이 귀환할 즈음이면 태양핵 증강 작업이 완료되어 있을 겁니다.
지금은 따르겠다. 원칙의 목소리다. 흥미롭군. 지금은
이걸로 시간을 더 벌 수 있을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지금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발사대를 모두 되찾았소, 대모. 대피를 마저 진행하시오.
그대는 저의 동족을 구하셨습니다, 아르타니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